안녕하세요. 우리 구디 여러분 1입니다. 오늘은 아직 더운데 여름 옷은 싫고 가을인데 가을 옷은 덥고 가을 하늘을 보니 마음이 오락가락 싱숭생숭 갈팡질팍한데 이럴 때 딱 입기 좋은 아이템 데님 코디를 가지고 왔어요. 데님은 젊음의 대표적인 상징 아이템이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패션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이 전파력과 생명력이 마치 바퀴벌레랑 맞짱 뜨는 5060, 7080 세대들도 이 청 아이템을 입으면 굉장히 멋진 아이템이지만 이게 또 자칫 잘못해서 너무 힘을 주면 정신 사납고 또 너무 힘을 빼면 추리추리하고 없어 보여요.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중녀들은 모던하고 심플하고 깔끔하게 입어야 하는데 이게 또 한 끗 차이예요. 여름에는 깔끔하고 심플하고 정신 사납지 않은 화이트 반팔 셔츠에 까만 벨트가 가장 예뻐. 더 들어가봤자 거기서 거기야. 요렇게 입다가 간절기에는 살짝 컬러만 가을 컬러 아니면 블랙을 이렇게 입어주고 신발도 운동화나 부츠 신어주면 가을 분위기 물씬 나요. 그리고 날씨 조금 더 쌀랑해지면 자켓 입으면 가을룩이 되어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티셔츠는 컬러만 바꿔주면 이게 소매가 길든 짧든 계절감이 확 느껴져요. 만약에 로고가 들어간 티셔츠라도 이런 깔끔하고 임팩트 있고 분위기 있는 티셔츠도 괜찮아요. 좀 더 발랄하고 영한 느낌이 들어요. 특히 이 두 번째 분 올해가 레드가 트렌드여서 그런지 왠지 이뻐 보이네. 거기에 너무 캐주얼하지 않는 가방을 매치하면 끝! 근데 우리 아중녀들은 트렌드와 우리의 아우라와 맞게 블랙 긴팔 티셔츠에 깔끔한 목걸이 가방 구두로 입으면 이쁘지 뭐. 또 블랙진도 이런 브라운 컬러 티셔츠 너무 이쁘죠. 거기에 엣지 있게 화이트 티셔츠랑 레이어드해 입고 블랙 벨트 메어주면 뭐 이시 보이죠. 거기에 가을이니까 자켓 딱 입어주고 운동화나 로퍼 신으면 it's over. 이번 시즌 클래식하고 모던하고 베이직한 룩이 대세인데요. 네, 아직도 트렌드를 못 보신 분 저리 가서 보고 오시고 보신 분 더 보시고. 여튼 트렌드가 이 화이트 셔츠랑 많이 입는데 화이트 셔츠는 꼭 올해가 아니더라도 매년 매 계절마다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가을이라 청바지에 화이트 셔츠는 교복이지 교복.
가장 베이직한 코디인데 또 이렇게 입으면 심심하면 포인트로 살짝 쿵 스카프를 해도 좋아요. 이 두 번째 분처럼 찡 들어간 블랙 벨트, 화이트 구두, 라탄 가방은 간절기에 아주 좋은 룩인 것 같아요. 셔츠는 클래식하고 베이직하고 모던하지만 나는 아주 여성스러운, 조금은 여성스러운 룩을 원한다면 이런 볼륨 스타일의 셔링과 리본이 들어간 여성스러운 분위기의 블라우스도 간절기에 아주 좋아요. 가을이니까 가을 색감에 어울리는 카키의 연청바지, 브라운 셔츠나 블랙 셔츠에 깔끔한 중청 바지로 입으면 간절기에 과하지도 어둡지도 않는 아주 좋은 룩이 되어요. 또 요즘 많이 입는 스트라이프 셔츠도 화이트 스트라이프의 진청, 또 아우터의 느낌으로 화이트 이너의 셔츠, 와이드 청, 너무 이쁘죠. 또 가을을 닮은 이너의 브라운 스트라이프 셔츠에 중청의 벨트의 운동화, 아 정말 지금 이 간절기에 아주 좋은 코디예요. 가을 간절기에 입기 좋은 또 다른 아이템은 조끼인데요. 이런 시크하고 모던한 정장 조끼에 청이랑 입으니까 섹시하고 트렌디해 보이죠. 저렇게 하나만 입으면 왠지 영하면서도 세련된 감각이 느껴지지만 팔뚝살. 그래도 가을이니까 베이직하게 화이트 반팔 셔츠를 입어주면 간절기에 아주 좋고 포멀하면서도 영한 느낌이 들어요. 또 반팔 셔츠에 탱크탑을 레이어드해도 아주 이쁜 것 같아요. 거기에 블랙으로 가방 신발 매치하니까 너무 새끈하죠. 또 조끼도 모직 베스트뿐만 아니라 이런 니트 조끼에 화이트 반팔 셔츠에 청바지 입어도 이 간절기에 아주 좋아요. 이분처럼 플랫폼 슈즈에 양말까지 신어주면 요즘 감성이 느껴지니까 참고하세요. 또 이런 컬러 셔츠와 니트 조끼, 화이트 탑에 셔츠 조끼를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아주 세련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청바지는 워싱이 정신 사납지 않는 깔끔한 청으로 입으세요. 여러분, 가을은 청도 청이지만 이 ED가 사랑에 맞지 않는 자켓의 계절이에요. 간절기 초기에는 이런 크롭 자켓에 화이트 탑 샌들 신고 다니면 좀에 덥겠지만 이쁘죠. 옅은 카키 크롭의 운동화, 라운드넥 가죽 자켓에 샌들 신어도 간절기에 아주 좋아. 더워도 좋아. 또 점퍼도 초기에는 약간 시스루 느낌의 시원한 집업에 진을 입다가 냉중에는 화이트 탑과 점퍼의 운동화로 코디해도 좋고 여성스러운 블라우스의 집업으로 레이어드하고 와이드 팬츠 입으면 가을 느낌, 가을 가을. 근데 이 느낌 정말 한번 입어보고 싶다. 단 레이어드가 강조된 코디는 정신 사납지 않게. 올해의 대세 컬러 중에 하나는 블랙이에요. 아우, 배만 없음 이렇게 입어보고 싶다. 시스루 탑에 블랙 자켓, 질질 끄이는 와이드 연청, 그림의 뜻. 블랙 티셔츠, 가죽 자켓, 연청 바지에 화이트 운동화, 이 느낌 세련되고 너무 시크해요.
블랙 자켓은 이번 가을 필수템이고 시크하고 모던한 우리 구디님들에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또 화이트는 너무 하얗고 블랙은 너무 까매서 라고 느끼는 결정장애를 가지신 분들에게는 이런 스트라이프나 헤링본으로 아리까리한 감성으로 입어도 아주 좋아요. 이너는 화이트 티셔츠가 간절기에 좋고 블랙 액세서리로 모던한 것도 좋은데 이분의 이 핑크 운동화 너무 감각 있죠. 거기에 골드 체인, 은근 볼수록 매력있네. 볼매. 가을에는 뉴트럴 톤도 아주 좋은 계절이에요. 이 베이지 자켓, 카멜 자켓, 네이비 자켓 이런 분위기로 입으면 어딜 가도 안 꿀려. 세딱 딱 내 스타일. 또 간절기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고 싶다면 이런 베이지 트위드의 화이트 top, 이 코디 너무 이쁘죠? 아, 이 단발 자르고 싶다 나도. 또 진청의 레드 눈에 확 띄고, 아, 이 블랙 크롭 트위드 자켓의 진청 바지의 액세서리 아주 시크해요. 간절기 트위드는 너무 두껍지 않고 너무 길지 않는 놈으로다가 또 이런 청앤 블랙 코디, 아, 이것도 너무 이쁘지. 젊지만 어리지 않고 분위기 있지만 노티나지 않는 그런 코디여라. 요즘 제가 주구장창 입고 다니는 아이템, 버뮤다 청바지에 블랙 자켓, 너무 이쁜데요. 거기에 웨스턴 부츠 딱 요렇게만 입어도 아주 시크하고 모던한 룩이 되어요. 오늘 특별히 제가 간절기 데님 코디라 저도 데님하게 입어봤어요. 이런 청청 tone on tone으로 입어봤는데 어머, 자칫 너무 이뻐 보이고 젊어 보이죠? 벤자민 버튼처럼 이디의 시간도 거꾸로 간다. 싸울리! 청청 패션은 쉽게 보일 것 같지만 자칫 잘못 입으면 정말 정말 촌스러워 보여요. 이런 셋업 제품들 한 벌짜리로 깔끔하게 입던가 아니면 저처럼 tone on tone으로 어색하지 않는 톤 차이를 주는 게 이쁜 것 같아요. 우리의 그레이스 언니처럼 이너를 매개체로 입어도 아주 좋고, 어찌됐든 이 언니 너무 멋지십니다. 또 가을이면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 니트가 있죠. 이런 반팔 니트 간절기에 좋고 입는 시기가 짧지만 간절기에는 이 긴 청바지랑 궁합이 아주 좋아요. 이런 노르딕 니트도 청바지랑 입으니까 엄청 이쁘죠. 왠지 벌써 겨울이 온 느낌. 이런 아이템은 액세서리에 신경을 많이 안 써도 니트 하나만으로도 완성된 느낌이 들어요. 또 가디건도 과감하게 하나만 저렇게 열고 입으면 안 되지. 적어도 단추 3개까지는 잠궈야죠. 또 이런 top과 짧은 가디건은 여성스럽고 발랄한 느낌이 있어요. 어우, 이 마지막 분은 추워지면 부츠를 신으세요.
제가 오늘 특별히 데님 스커트를 입었지만 올 가을에는 맥시 롱 스커트가 많이 보여요. 이런 블랙 라운드 티셔츠, 그레이 맨투맨 티셔츠, 버건디 니트와 청 스커트 아주 모던하죠. 청을 입으려면 이런 감성으로 입으시고 신발은 올 가을에 꼭 부츠로 마무리하세요. 청셔츠, 블루 셔츠, 블랙 셔츠 다 좋은데 맨 마지막 연청 맥시 스커트에 블랙 셔츠, 가방, 벨트 너무 이쁘고 여기에 부츠로 바꾸면 올 가을 데일리룩이 완성되어요. 이런 카라 니트들도 너무 이쁘죠. 첫 번째 라이트 그레이는 분위기 있고 두 번째 스포츠함의 일상룩 너무 이쁘죠. 세 번째는 트렌디하고 세련됐는데 아, 저렇게 한번 입고 싶은데 결과는 장담할 수 없는 이런 쨍한 그린의 연청 눈에 확 띄네요. 아, 이 A라인 청 스커트에 네이비 니트, 거기에 그레이 스타킹에 구두, 색감이 죽입니다. 이 고급진 컬러감이 느껴지시죠? 올 트렌드에 블랙이 강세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이 블랙진을 빼놓고 갈 수가 없죠. 이런 깔끔 실은 black and white 정말 이쁘죠. 모던하고 우아하고 단아하고 또 이런 시크한 all black look도 올해 많이 보이고 블랙진이 있으시면 한번 이렇게 입어보세요. 옅은 그레이시 카키 셔츠에 블랙진도 아주 이쁜데 이분처럼 레드 구두에 포인트를 딱 주니까 너무 세련되고 이쁘죠. 이런 귀여운 여성스러운 베이직한 느낌으로도 블랙진과 다 잘 어울리고 예뻐요. 단 블랙진은 정신 사납지도 않는 아이로다가 입으시고 제가 늘 말하지만 우린 사진빨보다 뭐다? 분위기빨! 우리 구디 여러분 잘 보셨나요? 애매하고 뭘 입을지 모를 시기에는 만만한 청으로 만만하지 않은 코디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쁜 공지 소식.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다음 주 윤영미 아나운서랑 메종레아 스튜디오에서 영상을 찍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방영이 되니까 우리 구디 여러분들 아시죠? 꼭 가셔서 보고 댓글, 좋아요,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우리 집 나간 구디들도 저녁 먹기 전에 들러서 보고 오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꼭이요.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